리아할까?
그거 할 것 같은데. 둔피할 것 같은데.
뭐.
오른쪽으로 할까? 왼쪽으로 할까? 오른쪽으로 할까? 왼쪽으로 할까?
확실해? 확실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할까? 왼쪽으로 할까?
어? 확실하지 않아. 이게 뭐야?
왼쪽 왼쪽.
<laughs> 뭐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뭐 무당이냐 새끼야? <laughs>
왜 벌써부터 그냥 어? 맞다. 뭐냐? 겐지랑.
아유 왜 한조네?
뭐야?
한조 겐지.
기사 아니야? 아이 뭐 미친년이네 저거.
한조 겐지. 저 퀸이냐 저거?
좆됐네 이거.
퀸인데?
정커퀸 정커퀸.
아 뭐야? 야 왼쪽 방이 먹혔어.
겐지 딸피. 야,
어 뭐해?
겐지 컷.
근데 이거 뭘 뭐해야.
안 되는 게 아니라
정커퀸 앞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해.
뭐야, 나도 컷.
아니 정면으로 가지 말고 막 방 이런 데로 가야지. 아이 벌써 그냥 탱커 그냥 짬이 차이 나죠?
뭐라는 거야. 쟤는 씨 존나 그냥 정면으로 뚜벅뚜벅 걸어오는데 그냥 딜량 하나도 없는데 지금.
왼쪽 방을 갔으면 됐잖아. 그러니까 왜 싸워?
아우 씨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저거
여기 내가 딜러 다 보고 있거든?
도망가 도망가. 쟤 저거 빠졌다.
구슬?
아 이 새끼 왜 나한테 계속 와. 미쳤어. 개이득이지 뭐.
일단 한 명 잘라놨어.
아이고?
재웠어.
아이고, 오, good.
좋은데?
잠깐만 나 메르시가 너 힐 준다. 안 주나? 안 주나? 안 주나? 씨발 안 주나?
왜 너 죽었어?
아니 이게 효근이 보고 있었는데 메르시가 너 보다가 나 다시 뒤로 오더라고. 부활할 거였구나.
아 죽여놓고 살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네.
아이 병.
오케이야 죽어놓고.
근데 죽네?
어?
아유 쳤냐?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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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왜?
씨발.
그래?
아니 재웠는데 <laughs> 갑자기 와가지고 알갈고 있었는데 <laughs> 씨발.
아
가자 가자 뽕 줄게. 아이 떨어졌네. 좆됐다 이거.
나이스 일베.
어 외침 써서 재웠어.
오, 잔다.
아나가 너랑 제일 안 보는데?
아이고, 내가 죽었다.
나 궁 있어. 걱정하지 마.
야,
겐지반 겐지반. 아이고 너 퀸한테 죽겠다.
어 아니야 아니야. 살긴 할 것 같아.
너 말고 너 말고 효근이. 구슬 빠지는 소리 들렸다. 알갈.
도망쳐 도망쳐.
뭐, 거기 안 도와줄 거야 나.
힐 밴 안 되나 이거? 힐 밴 안 돼? 힐 밴 안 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안와반 안와반.
아 그만 좀 때려라. 몰라 때리네. 미쳤어. 왜 이렇게 윈스턴만 때려. 윈스턴 그만 때려 이 자식들아. 그만 괴롭혀.
오 윈스턴 살렸어.
크잖아.
이러면서 뛰어오는 거 봐라. 죽여놓고 살리는 거 기분 더러워.
그건 알지.
너는 모를 수도 있어.
아, 야, 리퍼 나왔다, 씨발.
아, 젠야타다 이거 조심. 오케이.
가야지.
야, 난 도와줄 수가 없다. 이렇게 하면
이건 내가 안 되는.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
이건 내가 바꿔야지.
이거 이제 쟤네들이 저기 못 먹거든? 그 창 쪽? 거기 너가 먹어주면 돼. 천천히 가자. 나 이제 맨 뒤야. 창 억지로 안 먹어도 돼.
아, 이게
아, 이거 에반데? 아,
내가 죽네.
나 살리는 것도 그냥 살아.
아,
아이고.
아, 어?
살겠냐? 그거 살려.
자방 쓰고 그냥.
알아. 메르시도 너 보러 갔는데.
아,
새끼라도 잡아야겠다.
석양 <laughs> 석양 때문에 이거.
<laughs> 고맙다.
밟아야 돼.
아!
아,
아, 겐지.
어떻게 마주친 게 아나야. 아, 저 새끼 방벽 주러 갔는데 뭐하냐, 겐지야.
아이 겐지 뽕도 안 차고 뭐야 너.
아,
아,
겐지가 안 들어갔어.
이 아나를 얼마나 더 해줘. 겐지궁도 내가 잡았는데.
반갑다.
아, 현석아.
눈은 흔들리지 않고 떨리지 않게.
어? 현석아.
이거 솔직히 브리기트 이런 거 해라 그냥. 이거 메르시 도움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얼마나 더 해줘, 얼마나 더 해줘.
어쩌면 언젠간
아, 그 솜브라만 안 나와도 내가 좀 하겠는데 솜브라가 나오면 이제 좆되는 거야 그냥.
아, 솔. <laughs>
다 뒤지는 거야, 알았어?
어?
솜브라 나오면 다 뒤지는 거야. 어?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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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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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솜브라 나오면 네가 잡어. 네가 솜브라만 견디면 돼.
TP짬이 좀 생겼다.
솜브라만
맥크리밖에 못 봤다.
이거 리퍼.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막았고.
나 거점인데? 아니 씨발. 현석아 알갈. 야 왼쪽. 이건 뭐야 씨발 깜짝이야.
아,
아,
아, 진짜 이거 왜. 아, 이런 거한테 줘야 돼.
이건 또 잡네.
이런 건 그냥 뚜벅뚜벅 존나 정면 들어오는데 이거 뭐 이해가 안 가네.
잘 돌았다 이거나.
애쉬 필.
컷.
아, 잘못 던졌다. 아, 잘못 쐈다. 아.
나이스.
<laughs> 아.
잘 좀 쏴봐 그럼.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필.
아, 왜 쏘 화물을.
아, 이거 구슬 왜 쓰지? 아, 구슬 왜 쓰지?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 짜증나네. <laughs>
한다.
야, 너 알아서 살아라, 효근아. 맥클이 죽었다, 우리 또. 우리 현석이 또 죽었다. 어이, 전술조준기 너무 잘 켰는데? 아, 쟤네 뽕 보고 바로 뺐네.
얘도 뽕 썼다. 게이드.
그리고 빨리 잡아야 돼.
너 힐 못 받네 감기다.
나 죽어. 빨리 잡았어야 돼. 효근아, 뒤질래, 진짜?
응?
빨리 잡았어야지. 퀸 개핀데.
어디 갔어?
어, 뭐야 깜짝이야. 어우, 내 앞에 흑운이 뭐.
방금 자탄 쓴 거지?
어.
아, 이거 여우길로 이거 뭐 할 수 있나?
어.
어, 석양도 있는데. 석양 여기면 빨리 차잖아.
잠깐만, 나 자리 잡는 좀.
저기 적들이 있어요. 준비하세요.
밑에 뭐 있는 거 같은데?
뭐야?
잊어. 밑에 발소리 들렸어.
나 오른쪽 가겠어.
퀸, 퀸, 퀸.
알아.
애쉬 재웠어.
적을 발견했어요.
야, 애쉬 재웠다고.
겐지?
재운 게 아니라 힐 밴인 걸 말을 해줘야지.
아니, 재운 거 힐 밴까지 때린 거야. 그냥 한 대 때리고 힐 밴까지 때린 거야. 메르시부터.
컷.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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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야, 뭘 할 수 있는 겐지.
겐지, 겐지 딸피. 나이스.
아나 힐 없어 저기. 나이스.
뭘 할 수 있는데.
애쉬 재움, 애쉬 재움.
잘 지었다고.
점수 1대 1.
아, 정커퀸 제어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네.
작은 날붙이를 던진다 들었습니다만.
어이가 없네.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 글쎄요.
어려운가?
얼마나 자주 빗맞히시죠? 한번 알아보자고요.
TP, TP, TP.
솔맥이라 그래, 솔맥이라.
왜 근데 아니 그냥 힐 밴 하나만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별일 없죠?
아, 내 탓이다?
어, 니 탓이다.
아니, 그럼 시그마가 정커퀸 상대로 뭐 어떡해, 이거. 처음 자리야 했으면 밀어
아니 할 때 말고.
윈스턴 할 때도 그렇고.
그때 말고는 잘했잖아.
힐 밴이 아예 안 들어가던데 상대팀 거한테. 딜러한테 넣는 건가?
아, 그냥 내 탓이다. 너무 가혹하신데.
아니 딜러한테 안 들어가면 딜러한테만 들어간다 뭐 이런 거지.
짤짤짤.
아 이 새끼 나만 봐.
<laughs> 너만 보려고 꺼냈나 보다. 저 뭐야 저거.
잡았다. 근데
아니 새끼 뭐 번지 점프.
왜 이렇게 죽어?
아 힐 밴 미쳤는데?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아프다. 아, 나 떨어졌어. 아, 키리코
다 잡았어.
Good.
내려오지.
아 힐 밴 너무 좋았다 방금 거는. 한 3명 들어간 것 같은데? 얘는 근데 왜 방방이를 계속 타냐 힐 밴 맞고. 이해가 안 되네.
그리고 퀸한테 함부로 뭐 하면 그냥 구슬로 풀어버리면 그만이라서 내가 그냥 생각하고 안 쓴 거야.
키리코 지금 나왔는데?
아니 저기 키리코 계속 있었는데.
아, 나이스.
리퍼.
어?
키리코 구슬 빠짐. 내려와, 내려와.
씨발. 야, 힐 줘, 힐 줘. 미친년아, 힐 줘. <laughs> 아이씨.
<laughs> 개웃기네.
야, 이거 리퍼.
이거 나 무시한다.
순보 빠짐. 아 정화를 왜.
리퍼 아니 왼쪽.
그러니까 이런 거 내가 힐 밴 넣으란 거야? 다 깨우잖아.
구슬 빠짐.
씨발 여기. 저 죽었어요. 아, 힐 존나 안 주네 진짜. 힐을 준 건가?
아.
어, 아.
힐러 둘 다 죽었어.
그래?
아깝다. 아, 딜러가 허상이야. 뭔 말인지 알지?
효군아 그 혹시 그 힐 같은 거 없었니?
야, 청 좀 깨봐. 이게 힐이.
아니 힐
허허.
아, 못 잡았다.
없다 했을 때 좀 같이 좀 살자.
아깝다.
같이 살자 친구야.
아니, 나 힐 없었어. 내가 계속 힐 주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파라해.
여기 한 놈 있어요.
응, 궁이 아까워.
솔저궁으로 뭘 할 수 있는데.
적을 발견했어요.
솔저궁 있으면 켜. 지금 켜야 돼.
여기 한 놈 있어요.
아, 씨, 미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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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쟤 술래잡기 뭐야 이거.
좀만 살려줘.
아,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세상을 다 가진 기분.
적을 발견했어요. 교전 개시.
겐지 궁 있어? 앞에서 하면
잡았어.
뭐야.
여기 한 놈 있어요.
자탄 써도.
에?
헐, 얘 왜 어디 갔어?
야, 나 오른쪽으로 벌릴게.
어? 이건 또 뭐지?
거기 붙여봐, 자리. 퀸 걔도 때리고 있어.
아우. 간다.
야, 퀸이라도 잡아줄래? 아, 퀸이라도 잡지.
아씨.
아, 왜 자꾸 퀸을 자꾸 같이 보다가 딴 데 가.
그러게.
아,
아, 퀸. 한 발이 안 들어가서.
아, 퀸 딸피였는데. 아, 근데 딜러 진짜 뭐하냐. 아, 야, 화가 좀 많이 날라 그래.
저기.
공격받고 있다.
겐지궁 온다는데.
아, 이건 버틸 수가 없네.
아, 이거 견딜 수가 없네.
아유.
죽고 싶지 않아요.
이제 괜찮을 거다.
오지 마세요.
에.
지캐리라네. 귀엽네. 우리 딜러 역캐리 같은데.
아, 저거 이쁘다.
그치, 저거 키리코가 이쁘다니까.
키리코는 진짜 사고 싶다.